오늘 이제 배터리만 바뀐 그런 상태네요.
그렇습니다. 지금 양쪽 팀이 다 많은 선수는 바뀌지 않고 주로 이제 기용을 하는 그런 선수들이 많이 나왔고, 특히 오늘 투수의 박종훈 투수, 에스케이에서도 가장 기대를 하고 있는 박종훈 사이드암 투수죠.
예.
예,
1.42에 3경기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1패가 있고요. 12와 3분의 2이닝 투구를 해서 지금 삼진 11개를 잡아내고 있습니다.
북부 투수의 2위를 랭크하고 있죠.
21살의 프로 3년차 선수고 우완 투수 군산상골 나왔습니다. 185cm 72kg. 2010년도 에스케이 2라운드 9번에 지명됐던 삼성의 공격부터 시작되겠습니다. 1번 타자 우동균. 자, 가운데 꽉 차서 들어갑니다. 3구째입니다. 이제 3구 유격수 땅볼 바운스로 잡고 1루에 아웃됐습니다. 자, 우동균 선수가 유격수 땅볼 아웃.
그렇습니다. 홈런도 43개나 있죠.
예. 자, 우중간이죠. 중견수입니다. 자, 중전 앞에 떨어집니다. 이번에는 이제 짧게 떨어지면서 행운의 안타가 나왔어요.
조금 막혔다고.
자, 3번 타자 구자욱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구자욱 선수가 어제는 4타수 1안타 2할 7푼 7리 선수고요. 19살 대구고등학교를 졸업을 했습니다. 우투 좌타입니다. 올해 삼성의 2라운드 12번에 지명됐던 선수.
그렇죠. 원래 주좌타 내야수지만 좌타자가 되겠죠.
네. 이제 2구, 이번에도 스트라이크. 이제 7구입니다. 통했습니다. 3진 아웃.
상당히 이거 깊은 바깥쪽에 깊고 낮은 박종훈 선수의 무기, 좋은 볼이 들었습니다.
예. 자, 저런 공은 참 치기가 힘들겠어요.
그렇습니다.
타점 있었죠?
그렇죠. 예.
초구는 스트라이크. 예.
저런 상당히 힘이 있는 우타자의 그 거포죠. 예.
3구, 2루수 땅볼 잡고 1루에 아웃 됐습니다. 잔루는 2루. 자, 오늘 선발 투수는 박종훈 투수고요. 예, 정정수, 1루심의 황인태, 2루심의 차정구, 3루심의 박기, 1번 타자 정진기부터 출발합니다. 자, 어제는 3타수 2안타 기습번트 됐습니다.
자,
자, 가운데
양쪽 스타트 피처들이 상당히 빠른 볼을 구사하는
예, 잡아당기죠. 아, 옆으로 튀겼고, 네, 잡지 못했습니다. 자, 요것은 이제 에라로 기록이 나오는데요.
강수 반토로 봐야 되겠죠? 에라입니까? 예, 에라네요.
예.
1루수 에라가 되겠죠.
자, 불규칙 바운드가 일어나면서 일단은 뭐 에라로 기록이 나왔는데 5타수 1안타. 초구 낮게 빠집니다. 넘고 있습니다. 잡아당기죠. 자, 안쪽으로 걸쳤고 내안타. 이것이 짧게 떨어지면서 내안타가 되네요.
조르반 선수죠.
스트라이크. 저런 공 같으면 뭐 1군에서도 충분히 통할 수 있는 그런 공이에요.
예, 박종훈.
3구 약간 높았고요. 안타입니다. 1루 주자 2루까지 갑니다. 주자는 1, 2루. 예. 자, 2루에 중간에 걸렸습니다. 자, 3루에서 태그 아웃됐습니다. 이거 완전히 또 허무한 그런 상황이 되고 말았는데, 자, 롱팩 태그 아웃됐습니다. 완전히 뭐 경기 흐름이 끊어지는데요, 삼성이요.
그렇습니다. 지금 노아웃 주자가 무사 주자 1, 2루가 <laughs> 2사 주자가 없는 그런 상태가 됩니다.
<laughs> 예.
상당히 그 주루사가 이렇게 무서운 거죠.
팀의 분위기가 좀 침체될 가능성이 있고요. 에스케이 제 4구 몸쪽에 볼입니다. 통했습니다. 삼진아웃. 김경모가 꼼짝 못했습니다. 자, 2회 초 삼성의 공격 무위로 끝났고요. 경기는 2회 말 에스케이 공격으로 넘어갑니다. 대타로 나왔었고요. 프로 신인 선수 23살. 현재까지는 채 1할이 안 되고 있습니다. 21타수 2안타. 네, 경남고등학교에 경성대학교를 졸업을 했고 올해 에스케이 9라운드 85번에 지명됐던 선수입니다. 번트 자세.
그렇습니다. 우투좌타죠.
초구는 스트라이크. 저런 거는 확실히 대주이죠.
그렇습니다. 지금 뭐 스트라이크 번트가 나왔다면 당연히 그 번트를 해야 되는데.
예. 아하, 볼이네요. 원볼. 자, 번트 실패. 원볼 투 스트라이크. 아하, 좀 낮았나요? 통했습니다. 삼진. 그 번트도 한동민 선수가 제대로 되지 못했고요. 좀 아쉬운 장면이네요.
그렇습니다. 지금 번트를 해서 주자를.
올해 나이가 24살. 네, 47경기에 32안타가 있었습니다. 제 3구 통했습니다. 삼진. 선수예요.
그렇습니다. 휘문고등학교 한일장신대
잡아당기죠. 2루수 땅볼. 1루에 토스해집니다. 아웃됐습니다. 투아웃. 네. 초구는 스트라이크 바깥쪽.
선수가 이 고등학교 때부터 상당히 유망주로 군산상고를 졸업할 때부터 유망주의 선수였는데 지금 2군에서 상당히 오랫동안 있으면서 지금 오늘같이 그래 던지면 앞으로 1군에 도약할 수 있는 그런 볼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요. 스트라이크 2개 3구입니다. 제 3구 스윙 삼진아웃 3자 범퇴로 끝났습니다. 3회 말 에스케이 공격으로 넘어갑니다. 여기는 송도 LNG 야구장입니다. 선수가 상대 실책으로 출루했고요. 두 번째 타석 초구 바깥쪽에
역시 우투 좌타죠.
예.
워낙 우투 좌타들이 많아요, 지금. 예. 역시 우투 좌타의 선수는 큰 장거리 포는 잘 없어요.
예.
예, 공을 맞히는 그런 그 타격을 많이 하기 때문에 큰 그 공격력은 없습니다.
자, 뒤로 빠졌고요. 2-2. 자, 좌측에 파울입니다만은 공이 높게 되면은 이제 맞을 가능성이. 자, 높게 떴고요. 메아플라이 중견수가 처리합니다. 오늘 강봉규 선수가 중전 안타, 오늘 첫 안타를 뽑아냈습니다. 파울 직선 타구 들어갑니다. 너무 정면 초구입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오늘 공 좋은데요, 박종훈 투수가요.
그렇습니다. 지금 신인들은 치기가 상당히 까다로운 그러한 투구 내용입니다.
예. 네, 2구째. 자, 낮게 빠졌고
하는 거죠.
스트라이크. 자, 어제 예.
라고 생각되는 정도로 별로 좋지는 못했어요.
통했습니다, 삼진. 이 박종훈 선수가 어제 김광현 투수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지금 훨씬 좋은 볼을 던지네요.
예. 삼진 5개째. 예, 오케이 목장이네요.
자, 투수를 바꾸네요, 또.
아하. 투수를 김상진 투수 코치가 바꿔주고 있는데 이제 아무래도 좀 아끼나요?
그렇죠. 지금 이제 그만큼 아껴서 볼의 그 개수가 많이 아껴주는 거죠.
예.
투수를 보호하는 측면이죠.
잠시 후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네, 한동민 선수가 첫 번째는 삼진, 두 번째 타석. 스트라이크.
그만큼
자, 넓게 준다는 것은 그만큼 이제 통했습니다. 삼진. 역시 같은 코스인데 저런 것을 이제 삼진 주게 되면은 타자들도 지금 약간 기분이 안 좋은 것 같은데.
뭐 항의를 하는 것 같은데요.
예.
뭐
제대로 들어갔어요.
그렇습니다.
예.
지금 그렇다고 전혀 볼을 스트라이크 할 수가 없는 거죠.
어이, 그럼요.
그럼요.
예. 초구 때립니다. 병살 코스 토스아웃 1루로 아웃됐습니다. 이게 4, 6, 3의 병살타가 나오네요.
그렇습니다. 결국은 이 타자를 아무리 잘 맞아도 주루 가장 좋은 타자는 주자를 한 번씩 보내주는 그런 그 타격을 해야 되겠죠.
예. 네.
예, 9년차.
타자를 승부하는 그러한 작전이 나올 겁니다. 아마. 결국은
3루수 정면 1루에 길게 송구 아웃입니다.
박정태 선수의 그 실투 하나가 너무 몰리는 그러한 그 실투가 오늘 패인의 결정적인 원인입니다.
예. 정현욱 투수가 오늘 공을 잘 던지고도 이 승리 투수가 못 되는 건데 공 100개 이상을 던지고 허준혁 선수는 공 몇 개 안 던지고 승리 투수가 됐잖아요.
그렇습니다.
<laughs> 예.
예.